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의 주제를 말씀드리기 이전에 간단하게 소주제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이 황교안 대표가 박찬주 대장을 영입인사 1호로 선정을 했지요. 그런데 이 최고위에서 반대를 하는 바람에 보류가 됐다고 합니다. 참 대단히 아쉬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이 한 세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 황교안 대표가 이 박찬주 대장을 영입인사 1호로 선정을 한 것은 저는 그것은 대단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렇지만은 제 방송이 그 분량이 시간이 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황교안 대표는 이 박찬주 대장을 영입인사 1호로 선정을 하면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까? 저는 황교안 대표가 이 박찬주 대장을 영입인사 1호로 선정한 것은 첫 번째로 이 황교안 대표가 문재인 정권의 이 거짓 선동을 폭로하고 싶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박찬주 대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공관병 갑질로 물러난 사람 아닙니까? 그런데 만약에 그 박찬주 대장이 공관병 갑질로 물러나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 군대에 갔다 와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대한민국 군인 전부 다 이 갑질로 물러나야 될 것입니다. 자, 이 공관병이라든지 이 현역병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민간인들하고는 분명히 다른 것이죠. 그런데 그러한 현역 군인들을 우리 민간인들하고 비교해 가지고 갑질을 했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 군대 생활 해본 사람은 또는 군대에 안 갔다고 하더라도 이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남자들한테 다 얘기 들어서 알고 있지요. 자, 그것이 갑질이라면 대한민국 군인들 모두 옷 벗어야 됩니다. 그렇다면은 이 문재인 정권이라는 이 속성이라는 것은 국민들을 이렇게 속이고 선동을 해가지고 박 대통령을 거짓 탄핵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 감옥에 보낸 것 아니겠습니까? 이 황교안 대표가 저는 그것을 말하고 싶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문재인 정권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바로 이 북한 정권의 하수인 정권 아닙니까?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박찬주 대장을 그 황교안 대표가 영입한 것은 이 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정권하고는 다르게 이 국방과 안보를 튼튼히 하는 그런 이 정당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박찬주 대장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 전차에 관한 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전문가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 박찬주 대장 같은 경우에는 그 사드가 배치가 될 때 사드 배치를 담당했던 사령관이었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은 이 사드 배치하고 관련해 가지고 박찬주 대장 같은 경우에는 미운 틀이 박혔을 수도 있는 것이죠. 자, 세 번째로는 이 박찬주 대장을 영입인사 1호로 선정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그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이 황교안 대표의 국가관이라든지 그 황교안 대표의 정책 의도를 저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것에 대해서는 이 방송이 좀 길어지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말씀드리겠습니다.
제가 그 며칠 전에 그 US 밀리터리라는 미국의 군사 TV 채널을 보니까 이 중동 지역에 B-1B라든지 F-22라든지 하는 이런 대규모의 항공전력들이 전개가 됐습니다. 자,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그 신인균 TV에서도 10월 29일장가 그 방송을 했습니다. 신인균 TV에서 보면은 B-1B가 이렇게 4대 이상, 그리고 F-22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비행대가 이렇게 그 배치가 됐다고 이렇게 비교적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왜 미국이 이 지금 시점에서 이런 대규모의 항공전력들을 중동에 배치했겠는가 하는 점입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미국이 이 중동에다 이런 대규모의 항공전력을 배치를 한 것은 저는 그 미국이 중동이 타겟가 아니고 바로 한반도가 타겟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사람들은 일단 중동의 그 군사력이 배치가 되니까 그 타겟가 이렇게 중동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, 자, 중동에서 이 미국과 군사적으로 지금 이 대결을 할 수 있는 나라는 어디입니까? 바로 이 이란하고 또 하나 있다면은 예멘의 후티 반군이죠. 그런데 저는 그 미국이 첫 번째로 이 후티 반군을 대상으로 해가지고는 미국의 군사력을 저런 식으로 전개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은 첫 번째로 후티 반군 같은 경우에는 군사력이 대단히 미약합니다. 전체적인 이 군사력이 한 10만 명 정도에 불과한데 그것도 이렇게 그 첨단 군사력이 아니고 이렇게 그 민병대 수준의 그런 군사력들입니다. 뭐 첨단 항공기를 가지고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닌 것이죠. 그런데 그런 후티 반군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F-22라든지 B-1B라든지 이런 대규모의 항공전력들을 전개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미 사우디가 후티 반군하고 맞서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미국이 도와주려고 한다면은 그 호르무즈 해협에 배치되어 있는 그 항공모함의 항공전력만 하더라도 충분할 것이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는 이 사우디가 아무리 이 미국의 동맹국이라고 하더라도 근본적으로는 이 사우디하고 후티 반군 간의 이런 교전들은 이 수니파와 시아파 간의 일종의 종교전쟁입니다. 그런 종교전쟁에 미국이 개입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. 자, 세 번째가 중요한 부분인데 이 후티 반군이 사우디의 정유시설을 폭격한 이후에 9월 20일에 이 후티 반군들이 사우디를 보고 서로 이 상호 간의 이 군사 행동을 중단할 것을 요청을 했습니다. 따라서 지금 이 후티 반군하고 사우디 사이에는 일종의 그 군사적인 대결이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후티 반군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미국이 이런 대규모의 항공전력들을 이렇게 배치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. 자, 그렇다면은 그 대상은 이란이라고 봐야 될 것인데, 그런데 만약에 그 미국이 진짜로 이란을 군사적으로 공격하려고 마음을 먹는다면은 글로벌 호크가 격추가 됐을 때 그때 공격을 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. 그때도 이미 이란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군사적인 준비는 다 돼 있었던 것이죠. 그런데 그때는 공격하지 않고 있다가 지금에 와서 아무 일도 없는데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공격을 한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?
그리고 미국이 만약에 이 이란을 공격하려고 한다면은 그 군사적인 공격의 명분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. 무엇보다도 이 군사적인 공격을 할 때에는 명분이 중요한 것이죠. 따라서 만약에 미국이 이란을 공격할 때 그 명분으로 잡는다면은 이 이란의 핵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큰 명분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정작 이 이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1차 핵실험도 하지 않았죠. 반면에 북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6차 핵실험을 마치고 핵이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. 그런 북한은 놔두고 이란을 공격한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말이 맞지가 않는 것이죠. 두 번째로는 이란이 만약에 그 주변에 있는 그 미국 기지들을 선제 공격할 가능성이 있느냐 하면은 그런 가능성도 없습니다. 지구상에서 가만히 있는 미국을 먼저 선제 공격할 그런 나라가 있겠습니까? 따라서 이란이 이 미국의 중동 기지들을 선제 공격하지 않는다고 본다면은 미국이 그 중동 지역에다가 이 대규모 항공 전력을 전개해 놓은 것은 후티 반군을 공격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이란을 공격하기 위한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 누구를 위해서 저렇게 군사력들을 전개를 해놨을까요? 저는 그것은 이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군사적인 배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은 이 북한을 공격하려고 한다고 하면서도 그 중동에다가 이 대규모의 항공 전력들을 저렇게 배치해 놓는 이유는 무엇인가? 예를 들어서 만약에 미국이 북폭을 하려고 할 때에 우리나라라든지 아니면 일본이라든지 그런 괌 주변에다가 이 군사력을 전개를 해 놓는다면은 그런 미국의 그 북한에 대한 그 군사 공격의 의도들이 당연히 간파가 되겠지요. 그렇지만은 이 중동에다가 이 공군력을 전개를 해 놓는다면 이런 공군력들이라는 것은 공중급유를 한 번 정도만 받는다면은 몇 시간 정도 날라와 가지고 한밤중에 북한을 폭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. 특히 저는 이 중동에 배치된 공중전력들이 한반도로 전개될 것이라고 이 무게를 두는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미국이 중동에다가 F-35를 배치를 하지 않고 F-22를 배치했다는 점에서 더욱 그렇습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스텔스기의 보급형이 바로 F-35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 신형 기종들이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는 F-35를 배치하는 추세에 있습니다. 자, 그런데도 불구하고 F-22를 이 중동에다가 대규모로 배치한 이유가 무엇인가? 그것은 이 F-22의 바로 작전 반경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 F-22 같은 경우에는 작전 반경이 무려 3000km에 달합니다. 반면에 F-35 같은 경우는 작전 반경이 1000km에 불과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F-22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의 공중급유만으로도 북한을 얼마든지 폭격하고 일본으로 바로 돌아가 버릴 수도 있는 것이죠. 그리고 B-1B 같은 경우에도 작전 반경이 4000km에 달하기 때문에 북한을 폭격하기에는 충분한 것입니다.
자, 그런데 만약에 이 항공전력들이 한반도로 전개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저는 이 미국이 북폭할 때에 바로 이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후방을 물고 늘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사우디하고 이 중국, 남중국해하고는 바로 인접해 있지 않습니까? 즉, 이 사우디에 배치된 그 항공전력들이 한반도로 전개가 되거나 만약에 한반도가 전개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남중국해를 물고 늘어진다면은 이 미국이 북폭을 할 때에 중국이 한반도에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자기들이 뒷문이 열려 있으니까요. 따라서 미국이 이 중동에다가 대규모의 항공전력을 증강 배치를 한 것은 그 타겟은 바로 중동이 아니라 한반도라고 저는 분석하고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. 이 바로 폭격할 때 그 폭격 시점이 언제인 것이냐는 것입니다. 자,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주한미군의 가족이 철수를 하면은 그것이 북폭의 징조다. 또는 한국 내에 있는 그 자본들이 이탈을 한다면은 그것이 또 미국의 북폭 징조다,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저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참 바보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때 되면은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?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죠. 차라리 그때를 북폭 시점이라고 본다면은 북한의 그 미사일이 떨어질 때를 북폭 시점으로 보는 거하고는 똑같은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언제가 이 북한에 대한 북폭 시점이 임박했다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인가? 그거는 아마 거의 아무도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아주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그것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다면은 뭐 수천조의 자금들이 다 빠져나갈 수 있겠지요. 자, 매우 어려운 문제지만은 제가 한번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니까 거기에도 전혀 해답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. 제가 굳이 한번 그 방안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그러한 조짐 중에서 하나가 바로 이 미국의 핵전력들이 시위가 빈번하게 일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북폭을 할 때에 북한이 핵을 사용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자, 그런데 이 북한에서 핵을 사용하는 것도 결국은 이 김정은이라든지 북한 수뇌부의 머리에서 나오는 판단에 의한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북폭 직전이 되면은 미국에서 이 핵전력들이 핵 시위를 아주 빈번하게 해서 이 김정은이라든지 북한의 수뇌부에게 미국의 핵에 대해서 아주 인식을 확실하게 심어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 미국의 핵전력에 대해서는 북한에서도 충분히 다 알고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은 알고 있다는 거하고 그 핵전력들이 지속적으로 위협을 하면서 머리에다가 입력을 시킨 거하고는 또 다른 문제인 것입니다. 자, 우리가 얼마 전에 25일 날 그 미국의 B-52가 동해 상공을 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30일 날도 비행을 했지요. 자, 그런데 이 B-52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재래식 공격만 하는 B-52가 있고 그 핵 공격도 할 수 있는 B-52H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두 번 다 B-52H가 날라왔지요. 자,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미국에서 이 핵미사일 발사 훈련 같은 거를 또 빈번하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.
마찬가지로 핵 잠수함 같은 경우도 많이 노출될 수가 있겠지요. 자, 이러한 신호들이 집중된다면은 그것은 저는 위험한 신호라고 보는 것입니다. 그럴 때에는 반드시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 대비에 대해서는 만약에 좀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면 잠시 해외로 몇 개월 피해 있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뭐 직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그럴 만한 입장이 못 되는 사람이라면은 뭐 달러를 매수해 두는 것도 한 가지 방안이 되겠습니다. 아울러서 비상식량이라든지 물품 같은 것들을 각자 사정에 맞춰 가지고 적당히 보유하는 것도 대비가 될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북폭이 일어나면은 엄청난 피해가 날 것인데 과연 이런 북폭을 하겠느냐는 일각에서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또한 이 북한에는 수천 개의 땅굴이 있는데 그 땅굴 어디에 이 북한의 핵이 숨겨져 있는 줄 알고 그 수천 개나 되는 땅굴들을 다 폭격하겠는가 하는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피해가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제거할 것은 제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수천 개의 그 지하 땅굴이 북한에 존재는 하고 있지만은 그래서 그 북한의 핵탄두가 어디에 숨겨져 있는가는 하나하나는 미국도 전체적으로는 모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은 미국이 폭격을 하는 것은 그러한 핵탄두들에 대해서 폭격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. 북한의 이 레이더 기지라든지 미사일 기지, 그리고 방공망 같은 거, 아니면은 그 장사정포라든지 이러한 부대들을 노출되어 있는 것들을 폭격을 하는 것이고, 북한의 핵탄두를 제거를 하는 것은 그 폭격 이후에 지상군이 실질적으로 투입돼 가지고 제거를 하는 것이죠. 자, 오늘의 방송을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, 제가 볼 때는 이 전체적으로 볼 때에는 이 북폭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수위가 위험 수위로 올라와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